자, 봅시다. Since는 또 뭐예요? 뭐 여러 가지 뜻 있지만 우선 때문에로 하면 돼요. Since 뭐뭐이 때문에. 자, 그 다음에 by 플러스 ing 나왔네요. by 플러스 ing. 뭐뭐 함으로써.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 finger spelling에다가 지화라고 적어놓으세요. 지화. 지화. 아까 수화 있죠? 이것처럼 지화. 자, 그 다음에 representative가 뭐죠? represent? represent가 표현하다, 대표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representation 하면은 이거는 표현이라는 뜻이야. 표현. 알죠? 명사로. represent가 뭐 표현하다, 나타내다 이런 동사 뜻은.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거 take 시간이죠? take 시간. 그지? 그래서 이 take 시간 to부정사를 우리가 숙어로 외우죠? to부정사하는데 이런 시간이 걸리다 이거로. 그지? 그리고 그리고 가주어 진주어로 봐도 돼요. to부정사하는 것은 이런 시간이 걸리다. 알겠어? 그래서 이것도 그냥 여기만 보면 오랜 시간이 걸리다로 해석하면 돼. 이때 take는. 알겠지? 자, 그러면 뭐 하는 것은 learning sign language야. 수화를 배우는 것은 했죠? 자, 동명사 해석한 거죠. 동명사. 자, 그러면 여기는 뭐로 써도 돼요? learn을, learning을 뭐로 써도 돼요? to learn으로 써도 되죠? 알겠지? 주어니까. 자, 그러면 since 앞에까지 해서 어떻게 되죠? 수화를 배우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알겠죠? 어, 적어놓으세요. 자, 우리 빨리 가야 되니까 스피드하게. 선생님, 우리 우리 여학생들 손가락 못생겨지지 말라고 선생님 많이 배려했었는데 안 돼. 이 fuck you 손가락에, 알죠? 굳은 살이 배길 때까지 써야 돼요. Fuck you 손가락. 나중에 없어져. 선생님 없어졌잖아. 원래 선생님 원래 이만한 거 있었단 말이야. 이만한 거. 지금 없어졌잖아. <laughs> 그치? <laughs> 됐어요? 자, 그래서 수화를 배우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 나는 시작했다. 그죠? 자, 뭐함으로써 나의 친구들에게 지화를 가르침으로써 시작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나의 친구들에게 지화를. 됐어요?
자, 요거 요것도 모모에게 모모를 바꿔주면 teach도 그냥 일반적으로 to 써주면 돼요. 알지? 선생님이 좀 특이한 것만 이제 말해줄게요. 모모에게 모모를 지화, 여기 적어줬잖아. 지화. 자, 이 손가락 지자야. 손가락 지. 우리 지문이라고 하잖아. 지문. 그죠? 됐어요? 자, 근데 그 옆에 나와 있는 거 뭐냐면 요거 equal 표시 하나 해놓고, 자, 이 지화가 뭔지를 설명해 주는 거야. 알겠어요? 지화가 뭔지를. 자, 지화가 뭐래요? 자, 이거 한번 해석해봐. 서영이가. 뭐에?
한,
음, 한글, 한글. 그죠? 한글의 무슨 표현? Hand 표현. 손 표현. 그죠? 손가락 표현 이렇게 해도 되고. 한글의 손가락 표현이죠. 지화가 한글의 손가락 표현이래요. 동격이야, 동격. 설명해 주는 거야. 지화가 뭔지를. 그러니까 수화보다 쉬운 게 있나 봐요. 그죠? 그냥 우리 기역은 뭐 이렇게 표현하고, 그지? 기역, 기역, 어, 꺼 이렇게 되는 거. 기역, 기역, 어 이거 되나 봐. 나 잘 몰라. 근데 수화보다 좀 쉬운 게 있나 봐. 그죠? 한글의 손가락 표현. 그게 지화래요. 알죠? Finger spelling. 됐어요? 여기까지 적었어요? 자, 그 다음. 자, then 그때 뭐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해도 돼요. 자, miracle이 뭐죠? 기적. Happen은 알 거고. 자, 됐죠? 나머지는 모르는 데는 없죠? 자, 근데 비교급 and 비교급은 어떻게 하면 돼요? 점점 더 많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됐죠? 점점 더 많은 뭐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럼 여기 해서 어떻게 해요? 자, 그리고 나서 그때 자, 기적이 일어났다. 기적이 발생했다. 자, 근데 happen 뭐 적어야 되죠? 뭐 안 쓴다? B, P, P, X. 그지? 자, 왜냐면 happen, occur라는 단어 다 발생되다라고 해석해도 우리말로 자연스러워요. 그죠? 근데 되다라는 느낌 때문에 be 피피 쓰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 수동태 형태 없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was happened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알죠? 그냥 이건 듣고 생각만 해봐. 근데 was happening 쓰면 돼요, 안 돼요? 그거는 was happening은 쓸 수 있죠. 그지? 일어나고 있었다. 이렇게 써도 되죠. 그러니까 be 피피가 안 된다고. be 피피. 자, 그럼 여기는 뭐야? 그리고 점점 더 많은 나의 친구들이 자, 뭐 했대요? Started using finger spelling. 여기까지 끊고 지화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사용하는 것을 시작했다죠. 그지? 자, start는 뒤에 ing 와도 되고 뭐 와도 돼요? To use 와도 돼요. 둘 다 올 수 있는 거야. ing랑 to 부정사 다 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석 적어놓고. 자, 점점 더 많은 나의 친구들이 지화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그지? 지화 사용하는 것을 시작했다. 이렇게 해서. 자, 이 to부정사는 뭐로 하면 될까요? To talk to me. 나에게 말하기 위해서. 그래, 위해서로 하면 돼요. 그치? 저런 거 문법으로 나오진 않아요. 그치? 예, 우리 친구들이 해석할 때 그냥 확인하라는 거지. 시부럴 아까 저걸 저걸 안 했네요. 아까 거기다 좀 적어 놓으세요. 아까 shocked하고 touched에, 그죠? shocked하고 touched에다가 어디 있죠? shocked하고 touched? Shocked하고 touched 찾아보세요. 자, 여기다가 둘 다에다가 ingx, ingx 적어놔. 알겠지? 자, 근데 이제 설명 보세요. 자, 여기가 I니까 피피야, 그지? 왜? 나니까 충격을 받은 거고, 나니까 감명을 받은 거죠. 그지? 자, 근데 여기 주어를 만약에 it으로 바꿔볼게요. it. it. 그냥 앞에 내용 같은 걸로. 그럼 그것이 충격을 어떻게 한 거예요? 그거는 준 거죠. 그러니까 주어가 it으로 바뀌면 shocking, touching이 되는 거예요. 알죠? 그러니까 주어 잘 확인하고. 이해됐어요? 뭔 말인지? 오케이. 자, 여기 여기도 thrill이 나와서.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잘 끊어 놓으세요. 여기까지. 빨간색 이거 잘 끊어놔. 이거 주어 물어보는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빨간색 잘 끊어놓고. 자, 여기서 우선은 자, broad가 뭐죠? Broad? 넓은이에요. Broader니까 뭐예요? 더 넓은. 그지? 그 다음에 a range of는 범위야, 범위. 어떤 범위에. 그지? 범위, range가. 근데 그냥 요거를 이런 거 이렇게 뭐 쓰라는 게 나오는 거 아니니까 a broader range of는 직역하면 뭐야? 더 넓은 범위에 이거잖아. 그죠? 그게 뭐예요? 더 넓은 범위라는 게 그냥 많은이야, 많은. 알겠지? A broader range of가 그냥 많은이라고 해석하면 된다고, 해석할 때는. 직역하면 더 넓은 범위에 이거지만.
자, thrill 알죠? Thrill? 그지? 자, 근데 이거 꾸며주는 거 표시해놓고. 자, 스릴이 우리말로 뭐라 해야 되죠? 식으로 신나다 알죠? 시, thrilling experience, 신나는 경험 알죠? Thrilling experience, 신나는 경험. 자, 그 다음에 자, 동사 앞에 이게 get to가 붙으면 뭐뭐하게 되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하게 되다. 알지? 자, 그럼 이거 뭐예요? 그냥 I, I loved her 하면 뭐야? 나는 그녀를 사랑했다죠. 근데 I got to love 하면 뭐야? 나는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다. 뭐 got to 써도 되고 come도 써도 돼요. 알죠? I come to love her. 나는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다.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돼요? 알게 되는 것이죠. 동명사 주어. 자, 그리고 뭐 하는 거? 의사소통하는 것이죠. 일 번 주어 이 번이야. 자, 근데 이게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놓으세요. 요게 목적어거든. A broad range of부터 classmate가 그러니까 많은 친구들, 알지? 얘가 요 공통 구문이에요. 여기도 걸리고 여기도 걸려요. 이 목적어가 이거 목적어인데, 알죠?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표현해 준 게 왜 그러면 요 was 때문에 그래. 알지? 헷갈릴까봐 우리 친구들. 자, 요거 한번 그러면 해볼까요? 현우가 한번 해보세요. 이 목적어가 저기도 걸리고 저기도 걸린다는 거 알죠? 어려운 거 아니야. 그냥 해봐. 그럼 이거 많은 친구들과 아, 많은 친구들을 뭐 하는 것?
알게 하는 것,
알게 되는 것. 알겠어? 그리고 많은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
대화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지금 의미 알겠어요? 어. 자, 그래서 많은 친구들을 알게 되는 것, 그리고 많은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은 그렇게 적어 놓으세요, 우선. 자, 많은 친구들을 알게 되는 것, 그리고 많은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은.
됐어요? 자, 요거 선생님이 써준 이유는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문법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할까봐 그래. 어? and고 ing, ing 두 개 나왔으니까 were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까봐 그런 거야. 알겠죠? 근데 얘는 이 목적어가 여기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면서 그냥 하나로 보는 거예요. 하나로. 공통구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동명사니까 그냥 무슨 취급? 단수 취급. 여기 classmates라는 함정도 있으니까. 알겠죠? 여기다 동사 이게 표시 잘 해놓고. 알겠어? 동사 단수라는 거 잘 이해하세요. 자, 그래서 많은 친구들을 알게 되는 것과 많은 친구들과 의사소통하는 것은 자, 뭐였다? A thrilling experience. 신나는 경험이었다죠. 그죠? Experience 알죠? Experiment랑 실험이랑 헷갈리지 말고 또. 알겠어? 자, 근데 여기도 요 밑에다가 이디엑스라고 하나 적어놓고 이제 thrilled예요. thrilled 피피는. 자, 요거는 이 경험을 중심으로 생각하면 되죠. 이 경험이 뭐야? 신나게 하는 거죠. 그지? 오케이? 됐죠? 자, 근데 이것도 여기를 만약에 좀 살짝 바꿔서 나라는 존재가 들어갔다고 쳐봐. 그럼 나 입장에서는 어떻게 있는 거야? 신남을 당한 거죠. 그럴 때는 thrilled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요 그대로 이해를 하고 뭔가 좀 바뀌었다? 그러면 확인 꼭 해라고 알죠? 됐어요? 여기도 해석, 해석까지 다 적어놨죠? 자, 그 다음에 of course는 알죠? Of course. 물론. 자, there is 또 나왔네요. Difficulties. Especially는 뭐예요? 특히. 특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more than 했을 때 뭐뭐보다 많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뭐뭐 이상이라는 뜻이 있어요. 뭐뭐 이상. 알겠지? 비슷하게. 우리 민찬이 at the same time. 가수로 시작하지 마. At the same time.
비슷한 시간.
에이, 뭐 동시에. 알죠? 동시에. 그래서 뭐 같은 시간에 맞는데 의미적으로 그렇게 하면 좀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동시에라는 숙어죠. 자, 그럼 여기 해석하면 어떻게 해요? 자, 물론 there is there are요. 자, 이거 복수니까 were 온 거죠. 자, 물론 몇몇 어려움이 있었다. 그렇죠? 어, 적어보세요. 뭐, 물론 몇몇 어려움이 있었대. 자, 여기까지 끊으면 자, 특히 나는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거죠. 특히 나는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자, 이때 when은 뭐뭐 할 때 하면 되죠? 그럼 민찬이 해보세요. 자, 누가 more than two people.
두 명의 사람.
아까 more than 뭐라고 적어놨어? 안 적어놨기만 해봐. 죽여버릴 거야. 뭐뭐 이상. 자, 두 명 이상의 사람이. 이럴 줄 알았어, 이거. 됐죠? 이렇다니까 우리 아이들이. 자, 그래. 두 명 이상의 사람이
사람 사람이 동시에.
말을 할 때. 알겠죠? 자, 두 명 이상의 사람이 동시에 말을 걸을 때, 말을 할 때 나는 특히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요 문장까지 하고 끝낼게요. 대신 그거 쓰고 가야 돼. 자, 어! 계속 까먹었는데. 토요일 날 안 쓰고 간 인간들 집에 가서 썼어요? 토요일 날 이거 쓰고 가는 거 안 쓴 사람들. 안 쓴 사람 없어요? 썼어? 썼어요? 다 썼어요? 민찬이 눈빛이 안 쓴 것 같은데 그 같은 거. 자, 썼어요?
했어요. 네.
자, 그래. 쓰고 가세요. 이제 공부 한번 빠르게 하고. 자, 여기 중요한 게 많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갈게요. 야, 이거 요거는 서술형 나올 수 있어요. 서술형. 자, 빨간색이야. 빨간색 체크. 알지? 자, 우선은 요건 알려줄게요. 자, 여기서 it은 가주어야. 알죠? 그러면 진주어 찾아야 되나요? 진주어 어디 있어요? 여기 to부정사가 뭐예요? 진주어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 앞에 for my classmate 이거 뭐죠? 의미상 주어죠. 그죠? 자, 이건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우선 그 구문 때문에 그렇고. 자, 그 다음에 이게 있죠. Must have pp. Must have pp. 어, must 다음에 have 피피가 붙었네. 그러면 영어에서는 have 피피가 붙으면 우선 뭐라고 그랬어? 뭐랑 관련돼 있다? 시제상 과거. 그지? 그럼 must가 저기선 뜻이 뭐죠? 해야 한다가 아니라 뭐뭐임에 틀림없다. 그러면 이거 이거만 뜻 어떻게 돼요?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과거랑 관련된 거니까. 그죠? 우선 그거 적어놓고 그거만 알면 뭐 해석은 어렵지 않아요.
됐어요? 자, 우리 민재 심심하니까 민재가 한번 해석해 주세요. 자, 그러나 이거 그거 넣어도 돼. 그냥 그거 넣고. 그러나 그것은 hard
어려웠다.
이 씨부러 어려웠음에 틀림없다. 알겠죠? 자, 근데 학교 선생님이 줄 때는 어려웠다라고 해석은 그렇게 나올 수가 있어. 그래도 아, 요 부분이면 저걸 써야죠. 그죠? 자, 그것은 어려웠음에 틀림없다죠. 어려웠음에 틀림없다. 지금 해석 적는 거예요. 어려웠음에 틀림없다. 자, 끊고. 자, 그것이 뭐예요, 그러면? 서영아, 누가?
학교 친구.
그래, 나의 친구들이 의미상의 주어니까 뭐 하는 것? 나와 뭐 하는 것? 나와 의사소통하는 것. 알겠죠? 자, 이 to는 여기서 to는 뭐죠? 콤마 to니까 또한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러나 그래서 한 번에 쭉 적으면 뭐예요? 그러나 또한 나의 친구들이 나와 의사소통하는 것은 어려웠음에 틀림없다. 알겠죠? 자, 우선 그렇게 계속 적어놓고. 자, 근데 여기다 비교해놓고 should have pp 하나만 적어놓으세요. 니네 니네 예전 좀 오래되긴 했지만 니네 문제였으니까. should have 피피는 뭐예요? 은빈, should have pp
했어요.
했어야 했는데, 알죠? 뭐뭐 했어야 했는데 이런 뜻이에요. 자, should랑 must는 뜻이 똑같을 때 있죠? 해야 한다로, 그죠? 오케이? 근데 must 뒤에 have 피피가 붙었을 때는 뭐고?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그러니까 추측으로 써야 되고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라고. 그러니까 여기다 should 쓰면 돼, 안 돼요, 우선? 뜻이 달라지는 거야, 안 된다고 우선. 알겠지? 이건 다른 거라고. 니네 예전에 나온 적 있어요. 여기서가 아니라 딴 데서. 알겠지? 요거로. 됐어요? 음. 그리고 이제 요거까지 하면 돼요. grateful은 뜻이 뭐죠? 감사하는, 고마워하는 이거야. 자, 이것도 그래서 자, 그래서 나는 뭐 감사 이상이었다. 직역하면 그건데 그냥 그저 감사할 뿐이었다로 적어 놓으세요. 자, 그래서 나는 그저 감사할 뿐이었다. 뭐 저런 거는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흐름상 하면 되니까. 오늘 며칠이죠? 삼월 십이 일. 됐어요? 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